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분명하지 않을 때 돈을 좇는다. 평생을 열심히 살고 노력하지만 이상하게도 돈은 손에 잡히지 않고 멀어진다. 돈은 마치 기이한 생명체 같다. 억지로 다가가 잡으려 하면 오히려 멀어지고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연스레 가까워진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이다. 흔히 우주의 법칙이라 하면 모호하거나 비현실적인 개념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이미 이 보이지 않는 법칙을 삶에 적용하고 있다. 그들은 돈을 단지 숫자나 종이 조각으로 보지 않는다. 돈을 생명력을 지닌 에너지로 바라본다. 에너지는 흐르는 물과 같아서 움직이지 않으면 고이고 썩는다. 부자들은 이 흐름을 막지 않고 열어둔다. 실제로 어느 도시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던 한 사장 이야기가 있다. 그는 처음 카페를 시작했을 때 손님이 너무 적었다. 주변에서는 그에게 가격을 올리고 이윤을 남기라고 조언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값을 내리고 서비스 품질을 높였다. 당장은 손해보는 듯 했지만 사람들은 금방 그의 가게로 몰려들기 시작했다. 돈의 흐름을 막지 않고 먼저 흘려보낸 덕분이었다. 에너지가 흐르자 더 큰 에너지가 그곳을 향해 흘러왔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준다. 반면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그 흐름을 막으려고 한다. 가진 것을 빼앗길까 두려워 움켜쥐고 놓지 못한다. 그런 태도가 오히려 돈과 자신 사이를 멀어지게 한다. 돈은 자유롭게 움직일 때에만 다시 돌아오고 증식되는 특성이 있다. 우주의 법칙을 알면 돈에 대한 생각부터 바뀐다. 돈에 대해 긍정적이고 밝은 감정을 가지는 것이 첫 번째다. 돈이 부족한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돈에 대한 불편한 감정을 품고 산다. 돈을 부정적으로 여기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돈과 친해지기 어렵다. 돈은 자신을 좋아하고 환영하는 사람에게만 머무른다. 돈에 대한 감정을 바꾸려면 이미 자신이 풍족한 상태라고 믿어야 한다. 한 유명한 기업가는 무명 시절 주머니에 몇 억짜리 가짜 수표를 넣고 다녔다고 한다. 매일 아침마다 그 수표를 보면서 이미 자신이 그만큼의 가치를 가진 사람이라고 믿었다.
당시 주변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다. 하지만 몇 년 뒤 그는 실제로 그보다 더 많은 부를 얻게 되었다. 이미 부자인 것처럼 믿고 행동했기 때문에 현실이 따라온 것이다. 돈을 끌어당기려면 부자의 감정을 미리 체험해야 한다. 돈이 생기면 무엇을 살지, 어디에 쓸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부족한 감정을 가지면 그 감정대로 현실이 만들어진다. 우주는 인간의 감정과 생각을 거울처럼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이다. 우주의 법칙은 결국 현실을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힘이다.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면 부를 얻는 방법은 결코 복잡하지 않다. 돈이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고 돈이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도와주며 이미 부자인 것처럼 살아가면 된다. 이것이 바로 돈이 따라오는 우주의 흐름이다. 세상은 생각보다 단순하다. 자신이 믿는 대로 현실이 펼쳐진다. 돈을 어렵게 여기는 사람에겐 돈이 어렵게만 느껴지고, 돈을 자연스럽고 친근하게 여기는 사람에겐 돈이 자연스럽게 흘러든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고 성공을 이루고 있다. 우주의 법칙을 실천하는 사람은 더 이상 돈을 좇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돈이 그 사람을 따라오기 때문이다. 돈을 좇는 삶에서 돈이 따라오는 삶으로 바꾸는 일은 생각보다 쉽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우주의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일이다. 그 흐름 속에서 편안히 맡기고 살아갈 때 비로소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우주의 법칙을 알면 돈은 반드시 따라온다. 이것은 현실이다.